야, 엄마.
우리 어제 안 산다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둘째 출산 이십이 개월 차입니다. 결혼은 육 년 차. 요즘은 신랑이랑 좀 다투는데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누적된 스트레스와 막중한 책임의 무게라고 할까요? 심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 받아줘야 하는데 그게 참 힘든 요즘입니다. 그냥 대화를 시작했는데 날이 서서 결론은 너랑 못 살겠다. 그만하자. 좋은 기억만 남기고 훌훌 털자. 푸, 참 쿨하죠? 그런데 자고 있던 막둥이가 해맑은 얼굴로 걸어옵니다. 엄마 아빠, what's up? 새벽까지 신랑이랑 말싸움하다가 막둥이 얼굴 보고 미안한 마음이 확 들어서 신랑이랑 급 화해하고 밥도 안 먹고 싸워서 큰 대접에 청국장 넣고 쓱쓱 비벼 숟가락 두 개 푹 찔러 넣고 같이 머리 맞대고 밥 먹었습니다. 입안이 터지게 비빔밥을 넣고 다람쥐 마냥 꽉 찬 볼따구를 서로 보면서 미안하다는 눈빛의 레이저를 뿜뿜 뿜어냈습니다. 갑자기 비열한 거리의 조인성 대사가 생각이 났어요. 아야, 형이 하나 묻자. 식구가 뭐요? 식구가 뭔 뜻이요? 식구란 건 말이요. 같이 밥 먹는 입구녁이요. 입구녁. 부부라는 게 싸워도 배는 고프니까 밥은 먹어야 하니까 그래서 물로 칼베기라고 하는갑다 싶어요. 소용없는 짓을 한다라는 것인데 건강한 싸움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근육이 많아서 밥을 안 먹으면 예민해요. 신랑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일단 먹으면 온화한 모드. 싸움은 평화협정으로 종료되었고 다음날 집에서 갓 잡은 시몬스 매트리스 컴퍼니에 갔어요. 이천의 hot place더라고요. 처음 가봤는데 대형 커피숍도 있고 볼거리들도 많아서 아이들도 좋아하라고. 역시 침대는 시몬스인가? 침대의 역사부터 매트리스 구성품 등 다양한 침대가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침대라는 게 우리가 휴식을 하는 공간이니까 보고 있으면 힐링이 돼요. 신기하더라고요. 호텔 들어가면 와 좋다 뭐 이런 느낌이랄까? 넓은 공간에 좋은 침대들이 쭉 전시되어 있으니까 누워 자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하하하하.
아, 아, 개 좋네. <laughs>
어제 파이팅 하느라 잠 못 이룬 일 인입니다.
잠 못 이룬 일 인 또 여기 있네요. 골동품 미싱들이 멋스럽게 있어요. 아빠랑 아이들이 간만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낸 듯 보입니다. 땅 따먹기도 그려 있고 엄마는 절대 하지 않지만 아빠는 저런 걸 같이 해주죠. 남편은 아이들에게 존재감이 있죠. 그걸 상실시키는 건 아이들에게 큰 상처를 입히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래된 고가구가 같이 있듯이 부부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 시간 대비 가치가 상승할까요? 서로 아껴야 가능한 일이겠죠. 말을 아껴야 가능한 일이겠죠. 하고 싶은 말에 반대로 말을 한다면 아마도 인고 부부가 될 것입니다. 아이를 양육하면서 하고 싶은 말에 반대로 하는 연습을 합니다. 입속에선 부정적인 말들이 튀어나, 튀어나오려고 하지만 말이 칼이 되어 아이를 찌르기 때문에 성질을 죽이고 지금 하려는 말에 반대로 얘기를 합니다. 너의 말이 듣고 싶어. 이리 와봐. 왜 화가 났는지 들어보고 싶어. 내가 잘못한 거면 너에게 사과를 하고 싶어. 너가 속상한 게 나는 싫어. 아이에겐 되는데 남편에게 안 되는 건 뭘까요? 사랑한다면서 왜 이렇게밖에 못하는 그 기대 심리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현명한 여자는 끊임없이 칭찬을 하는 여자래요. 예를 들어 남편이 설거지하면 설거지를 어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한다. 고마워. 설거지해주는 남편, 자기는 정말 최고야. 남편이야 설거지 그릇에 붙은 고춧가루가 보이더라도 밥풀이 붙어 있더라도 절대 네버 똑바로 해야지 이게 뭐야? 라고 하면 안 된대요. 다음에 설거지할 때 자기는 설거지하는 뒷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섹시해. 어떻게 설거지를 하는데도 멋있냐? 그러면서 옆에 서서 설거지할 때 밥풀 잘 안 떨어지지? 뜨거운 물에 불려서 하면 쉽게 제거된다. 그리고 고춧가루, 음, 나도 설거지할 때 종종 놓치는데 헹굴 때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완벽해. 고마워 자기야. 자기 최고야.
저거 유튜브에서 들으면서 그냥 안 살래. 난 맨날 하루에 설거지 열 번도 넘게 하는데 칭찬 일도 안 받는데 내가 왜? 요즘 세상에 설거지 안 하고 사는 남자가 어디 있어. 밥을 먹었으면 그릇 씻는 게 당연한 거지 왜 칭찬을 해줘. 나 주부습진 걸려서 손바닥 다 뒤집어져도 설거지 했는데 우라가 치밀고 멘탈이 휘청거리고 눈물각인데.
괜찮네. 꿀잠러. 임꾸는
그런데 말입니다. 운다고 상황이 좋아지는 건 없습니다.
쟁이네. 그래서 기분이 우울하고 반성.
화를 낸다고 상황이 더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더 악화되지. 냉정을 찾고 단순 회로를 돌려서 남편에 대한 감정을 복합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좋다 대 싫다에서 아직은 좋다의 무게가 조금 더 나가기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칭찬?
예비 꿈잘러.
해보지 뭐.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해 태어난 게 남자라니까. 남자 사용 설명서에 입각해서 단순하게 상황을 정리하니까 오늘 시몬스 매트리스 컴퍼니에서 이렇게 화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만약 어제의 감정의 골이 연장이 되었다면 아이들도 싸한 집안 분위기에 집에서 하루 종일 만화만 보고 있었겠죠. 엄마 지금 컨디션 안 좋으니까 만화 봐 이러면서.
멋지다.
육 년의 결혼 생활을 하면서 다투기도 했지만 돌아보면 내 감정에 빠지고 안 좋은 내 상황에 빠져서 더 깊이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걸 느꼈어요.
어.
그 방향을 틀어버리는 쿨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됐어, 그만 살자가 쿨한 게 아니라 뜨겁게 스팀받는 감정에 냉수 마찰 시킬 수 있는 아이싱이 필요하죠.
아,
그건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어요.
아유, 여기 뭐, 침대 좋고 뭐, 아주 그냥 폭신폭신해요.
생각의 전환. 엄마의 자리에서 받는 스트레스와 화딱지를 저는 생산적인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새로운 일들을 진행하는데 동력으로 써요.
괜찮지?
그게 더 남는 거예요.
빡 발레처럼.
살면서 안 싸울까요? 싸우겠죠. 그런데 장황한 부정적인 많은 말보다 간결하게 원하는 것을 말하고 서로를 위해서 애를 쓰는 게 느껴지면 그걸로 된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 뒤로 가. 여기다. 해봐. 어, 해봐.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
신랑도 많이 바뀌었고 저도 많이 바뀌었고 서로 깎이면서 톱니바퀴가 되어 돌아가면서 아이들이 행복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거, 그게 부모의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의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져나와서 내가 왜 이곳에서 안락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를 생각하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부부싸움 다음날 시몬스컴퍼니 나들이 강추합니다.
다 모여봐.
모여봐.
일로와. 수아도 들어와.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아빠 가자. 안 보여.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안 보여.
응. 우리 가족 사랑해. 우리 가족 사랑해. 잘 먹고 잘 살자. 누나띠, 좋아, 손 치워봐. 잘 먹고 잘 살자. 내 미니어처.
끄딱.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붙여주세요. <laughs>
<laughs> 눌러주세요.